오늘의 본문 18절 말씀 보니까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는 청년이었고 관리이며 부자였습니다. 그는 영생을 얻는 확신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여야 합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들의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 뭐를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뭐를 노력하면 우리 믿음이 더 강하게 됩니까? 뭐 이렇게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는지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형제자매, 구원은 우리가 행동으로 받는 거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착하게 사는 사람이 다 구원 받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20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그 사람에게 맞춰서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고집중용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전했습니다. 이것은 10계명의 제5계명에서 9계명의 내용입니다. 10계명의 후반 부분의 내용이에요. 이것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우리가 그거를 잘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물어봤더니 21절 말씀 보니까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나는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이 관리는, 부자였던 관리는 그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십계명을 우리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완벽한 하나님의 뜻이지만 우리는 절대 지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매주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그거를 모르고 나는 그런 거 다 지켰습니다. 말씀을 다 지켰다고 대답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안에서 나는 말씀을 완벽하게 지켰다라는 사람이 여기에 한 명도 없다고 믿습니다. 뭐 그렇게 자신만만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언젠가 그렇게 자신만만으로 나는 말씀을 다 지켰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싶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던 사람, 형제자매는 천국 가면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으니까 이 세상에 있을 때는 절대 못합니다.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기독교의 인생은 힘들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면 맨날 회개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회개 없는 날이 없어지는 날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생활입니다. 우리는 회개하면서 사는 거예요. 자, 이 강리는 그것도 자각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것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거를 잘 알고 있는 형제자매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 성령님께 의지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야만 자기 힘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현실로 인간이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자, 21절, 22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이 말씀은 이 사람에게 특별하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믿고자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진짜 부자는 삭개오였습니다. 성경 안에서 나오는 진짜 부자는 세리였던 삭개오였어요. 근데 삭개오에게 나를 믿으라 할 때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야, 삭개오야, 너네 집에 놀러 갈게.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너네 집에 놀러 갈게 오늘. 그리고 너네 집에서 잘 수 있게 해달라. 해줘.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 한마디로 삭개오는 너무 기뻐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나서 회개하고 나서 이제 그 훔쳐갔던 돈은 네 배로 해갖고 돌려주겠다 뭐 이런 고백을 했지만, 예수님은 나를 믿으라 할 때는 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팔아라 그런 얘기를 안 합니다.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왜 이 사람에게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은 그 사람의 마음에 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은 재산이 최고로 귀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보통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눈앞에 있는 예수님보다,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이라는 것도 아직 모르고 있었지만 재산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경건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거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겁니다. 왜요? 할 수 없다라는 거. 왜요? 이 재산이 내 거니까 할 수 없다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도와줄 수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귀한 것이니까. 그리고 우리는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잘 관리해서 잘 살아야 되는 겁니다. 다 팔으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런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여기서 예수님은 너는 하나님보다 재산이 좋아하니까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다라는 율법을 요약하는 모든 것을 하나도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다라는데 재산을 사랑한 거, 이웃을 사랑하다 나는 지키고 있어요 하면서 가난한 자들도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율법을 하나도 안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도 사랑하지 않고 그냥 자기 재산만 사랑하는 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24절에서 이 사람은 어떻게 반응한다면 23절 보니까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도다. 뭐 그렇게 되죠. 그런 말을 들으면 할 수 없으니까 근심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대하는 것은 주님, 제가 율법을 지킨다라는 거 거짓말이었습니다. 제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는 하나도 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나는 할 수 없다, 이 방법으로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갑니다. 다른 성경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보니까 슬퍼하면서 갔다라고 써 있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나중에 올라와서 생각에 나서 이제 생각하게 돼서 이 사람은 회개해서 아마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파트타임 제자가 되었다라고 생각됩니다. 왜 그러면 이렇게까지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말씀이 능력이 있으니까 아마 이 사람은 회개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들은 우리들의 힘으로 하나님을 그리고 주 예수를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저는 예수님을 첫 번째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해도 교회에서 나오면 바로 자기 중심되고 그렇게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근데 사랑하는 형제자매는 구원받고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 왜 구원받을 수가 있었습니까? 그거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왜 구원을 받았습니까? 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까? 자, 24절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맞잖아요. 그죠? 우리 인간들이 다 어렵다는 것. 그리고 25절 낙타가 바늘귀로 돌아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하는 것보다 재산이 최고, 우리의 모습이죠. 우리 인간들의 모습, 우리 뭐 가지고 있는 최고, 우리의 공간 최고, 자기 자신, 자기 중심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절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을 모시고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도 원래 그렇다라는 걸 인정하십니까? <laughs> 한국말 부족해서 이해 못하는 거 봐요. 그죠? 우리 힘으로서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맞잖아요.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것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 전도할 때 예수님 믿으세요. 이런 예수님이 좋은 분입니다. 근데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예수님의 소리를 귀로 들을 수도 없고 뭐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라고 소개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사람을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가 믿을 수가 있습니까? 누가 구원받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믿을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27절 말씀 보니까 그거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27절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실 수 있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가 예수님 믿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도 예수님의 믿을 수 있도록 재산, 자기 중심, 명예 그런 것보다 주님을 모실 수 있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하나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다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24시간 언제든지 하나님에 의지하면서 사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힘으로 구원받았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열심히 살고자 하지만 하나도 잘 안 됩니다. 하나도 잘 안 되고 너무 낙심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낙심해서 교회 자체 못 나가게 됩니다. 나는 조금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수님 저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하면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이제 알았냐? 너 이제 알았냐? 20년 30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이제 알았냐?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힘 자체가 없었는데 하나님을 귀한 긍휼을 여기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는 믿을 수 없었던 재산이 최고라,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나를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해 주셨다. 모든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찬양하면서 사는 거예요. 자, 우리 이 부분은 명확하게 해갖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다시 믿을 수 없는 자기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는 욕심을 조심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믿을 수 없는 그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실 수 있는 믿음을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하나님께 100% 의지하면서 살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사랑하는 형제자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다시.